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을 향한 신임도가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다. 시즌을 앞두고 도입한 자율훈련 방침에 대한 염려가 현실로 나타나며 팀은 부상자가 속출하고 전력도 약화되고 있다. 잦은 실수와 부진이 계속됨에도 뚜렷한 개선 의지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팀 운영과 전략적 지도력이 현저히 부족한 상황이다. 위기 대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범 감독이 경질될 경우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인사는 진갑용 2군 감독이다. 1974년생, 51세. 인 진갑용은 삼성의 포수로서 여러 차례 우승을 맛본 전설적인 선수다. 포수 출신의 특별한 게임 운영 능력과 배터리 관리에 대한 노하우를 보유하여 전술적인 장점이 분명하다. 지도자로서의 이력도 충분히 쌓았다. 삼성 전력분석관을 시작으로 후쿠오카 소프트뱅크에서 해외 연수를 마친 뒤 삼성 1군 배터리 코치를 역임하고 2020년 기아에 합류했다. 배터리 코치와 수석 코치를 거쳐 현재 2군 감독으로 팀 내부 상황에 정통하다. 특히 그가 지휘하는 2군에서는 타자들의 기량이 눈에 띄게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진갑용의 가장 큰 장점은 유머러스한 성격에서 비롯된 리더십이다. 삼성에서 주장을 했던 경험과 다양한 코치 경력을 바탕으로 선수들과 원활하게 소통해왔다. 현재 기아 코칭 스태프 및 선수들과 이미 돈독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어 새 감독으로 선임되더라도 적응 기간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내부 승진을 반대하는 의견도 존재하여 예상치 못한 외부 인물을 영입할 가능성도 있다. 감독 대행을 맡는 것을 넘어 완전한 1군 감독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현재 기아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전술 수정이 아닌 팀 문화의 근본적인 변화다. 이범호 감독의 자율 시스템이 방치로 이어진 상황에서 보다 체계적이고 안정된 리더십을 갖춘 인물이 요구된다. 마이더스의 손인가, 마이너스의 손인가, 작년 챔피언, 절대 강자 기아의 추락의 팬들, 심재학 이범호 향해 맹폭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다. 올 시즌 KBO 리그 최대 반전은 한화의 약진이 아니다. 더 큰 충격은 바로 KIA 타이거즈의 몰락이다. 지난해 기아는 의심의 여지 없는 왕좌의 팀이었다. 빈틈없는 전력과 조직력은 절대 1강이라는 수식어를 붙였고 많은 팬들은 올해 역시 기아의 독주를 예상했다. 그러나 현실은 참담하다.
7월 5일 하루 2위를 찍은 뒤 끝없는 추락. 현재는 8위에 머물러 가을 야구조차 장담할 수 없다. 6월까지만 해도 강세였다. 15승 2무 7패 으로 월간 승률 1위 0.682에 오르며 존재감을 과시했다. 그러나 이후 곤두박질은 가파랐다. 김도영을 비롯한 주전들의 연쇄 부상이 변수였지만 다른 팀들도 부상 악재는 겪었다. 문제는 위기관리와 대체 자원 활용 능력이다. 그 부분에서 기아는 허술했고 결국 챔피언 추락이라는 냉혹한 결과를 맞았다. 팬들의 비난은 곧장 구단과 벤치로 향했다. 심재학 단장은 마이더스의 손이 아닌 마이너스의 손이란 평가를 받는다. 외국인 타자 위즈덤 영입은 기대에 못 미쳤고 조상우 트레이드도 효과가 없었다. 굵직한 선택이 번번이 실패로 끝나며 전력은 오히려 약해졌다. 이범호 감독 역시 책임을 피할 수 없다. 투수 교체 타이밍의 실패. 무기력한 타선 운영에 대한 지적이 쏟아진다. 지난해 우승은 선수들의 기량 덕분이었을 뿐 지도력이 만든 성과는 아니었다는 비판은 뼈아프다. 결국 지금 기아는 총체적 난국이다. 전력 보강은 실패했고 대체 자원 육성은 부족했다. 단순히 부상 탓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구조적 허점이 곳곳에서 드러났다. 팬들은 심재학 이범호 체제를 더는 믿기 어렵다며 냉정한 질책을 보낸다. 야구는 전통과 인기로 이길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니다. 절대 1강에서 위기의 아이콘으로 추락한 기아. 남은 시즌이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다. 이제 구단은 팬들에게 답해야 한다. 이 위기를 반전시킬 묘수가 있는가? 아니면 챔피언의 몰락이라는 오명을 안고 시즌을 마칠 것인가? 타자들이 점수를 뽑아야 한다. KIA 타이거즈는 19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키움 히어로즈와 주중 3연전 첫 맞대결을 치른다. 무엇보다 승리를 거둬 분위기를 바꿔야 하는 기아다. 지난 주말 잠실 원정에서 두산 베어스에 완패를 당했다. 두산이 끈질기게 잘 싸운 면도 있었지만 근본적으로는 기아 불펜의 흔들림이 문제였다. 붕괴 직전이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이와 함께 이 감독은 17일 경기를 앞두고 마무리 정해영을 2군으로 내려보내는 강수를 뒀다. 구속이 140km 초반까지 떨어진 정해영이 마무리 역할을 맡아도 좋은 결과는 힘들다고 보고 오히려 충분히 쉬게 한 뒤 돌아와 승부처에서 힘을 발휘하길 바라는 선택이었다. 하지만 정해영이 빠진 첫 경기에서 핵심 카드 전상현이 무너지며 역전패를 당했고 충격은 컸다. 만약 키움과의 3연전에서 또 꼬이면 주말 선두 LG 트윈스와의 3연전이 기다리고 있어 상황은 더 무거워진다.
어떻게든 잡아야 하는 키움전을 앞두고 만난 이 감독은 불펜 운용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있는 전력으로 경기를 풀어가야 한다고 말하며 불펜만 보지 않고 경기를 크게 보려 한다. 선발진과 공격이 중요하다. 점수를 낼 타이밍에 반드시 뽑을 수 있도록 고민해야 한다. 타자들이 점수를 만들어 불펜의 짐을 덜어줘야 한다. 야수들과 힘을 합쳐 이겨낼 방법을 찾겠다고 전했다. 정해영에 대해서는 2군에서 4에서 5일 정도 휴식 후 불펜 투구를 한 차례 하고 실전에 투입하는 일정으로 잡았다. 최근 몇 년간 이닝 소화가 많았다. 올해도 공을 많이 던졌다. 체력적 문제로 구속이 떨어진 것으로 본다. 트레이닝 파트에서도 같은 의견을 줬다고 말했다. 또한 마무리가 없으면 어려운 건 당연하다. 정해영이 있어야 불펜이 원활하다는 것도 안다. 하지만 잠실에서 던진 모습으로 볼 때 마무리에 나서면 스스로 짐을 느낄 단계라고 판단했다. 시즌 막판 힘을 쓰려면 지금은 휴식을 주는 게 낫다는 결론이었다. 2군에서 잘 준비시켜 다시 올릴 계획이다고 설명했다. 3연패 충격을 맞은 이범호 감독이 공격력 강화를 강하게 주문했다. 마무리 정해영의 부진으로 인한 2군행과 함께 불펜이 크게 약해졌다. 조상우와 전상현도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 상황. 드러난 약점을 메우기 위해서는 결국 득점을 극대화할 공격력이 절실하다는 것이다. 이범호 감독은 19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5 프로야구 키움 히어로즈전 앞서 우리 불펜이 약하다. 공격으로 확실히 점수를 뽑아야 한다. 불펜이 수월하게 경기를 하려면 더 득점해야 한다. 야수들과 호흡을 맞춰 점수를 내는 방안을 찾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이어 불펜도 힘들지만 막아줄 때는 분명 막아줄 것이다. 타자들이 득점으로 짐을 덜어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다. 선발 투수들도 제 몫을 해주고 공격이 풀리면서 점수를 내면 승산이 있다. 마무리 전상현과 조상우, 성영탁, 한재승을 후반에 대기시킬 계획이다 고 덧붙였다. 또한 지난 주말 두산과 잠실 3연전에서 젊은 투수들을 공략하지 못한 원인도 설명했다. 상대 투수들의 공이 워낙 좋았다. 어린 선수들이 코너에 정확히 던졌다. 처음 보는 구질인데다 스트라이크와 볼의 차이가 컸다. 앱스 스트라이크 존에서도 까다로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다고 밝혔다. 2차전에서 두산 선발 최승용이 손톱 부상으로 강판하자 뒤를 이은 신인 윤태호를 상대로 4이닝 1안타 1볼넷 무득점에 묶였다. 3차전에서는 선발 재완유를 상대했으나 5이닝 2안타 3볼넷 1실점으로 끌려갔다.
2020년 입단해 1군 경험이 적었지만 날카로운 공에 막혀 무기력했다. 결국 공격에서 돌파구를 찾지 못한 것이 3경기 연속 역전패로 이어졌다.